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 일곱개의대죄 영상이 찾아왔는데요. 제가 왜 왔냐? 콜라보를 하더라고. 콜라보. 진격의 거인이랑 콜라보를 한다 해가지고 제가 찾아왔습니다. 야, 진짜 거인 나오는데? <laughs> 진격의 거인 보신 분? 나는 조금밖에 안 봤는데 주인공이 거인 되지 않나? 변신할 수 있지 않나? 야, 드디어 나온다! 주인공들. 와, 이게 도와주는 거야? 야, 뭔가 좀 이상한데 느낌이? <laughs> 와, 제 주인공 아니에요? 진격의 거인 콜라보인데 영웅 뽑기 해봐야겠죠? 콜라보 픽업 뽑기가 생겼네, 이런 식으로.
중요한 건 신속한 행동.
앨런, 네가 있다면 난 뭐든
와, 나 주인공 뽑고 싶다. 앨런 맞죠? 앨런 뽑고 싶은데. 앨런? 3명 캐릭터 중에 어떤 게 더 좋은지 모르겠지만
앨런, 네가.
나는 앨런을 뽑고 싶다. 제가 옛날부터 느끼기로 그냥 뽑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서 이거를 좀 구입해볼까 합니다. 3만원짜리 희바 지갑에 써가지고요 3만원짜리 질러볼게요. 다이아 30개랑 그리고 진격의 거인 확정 티켓, 이 3명 중에 1명이 나온다는 거잖아요. 그쵸? 일단 지르고 오겠습니다. 바로 구입했고요. 상품 받아주고요. 뭐야, SR짜리 앨런 받았네. 오, 야, 이거 타고 다니는 걸 뭐라고 했더라? 나 다 까먹었네. 일단 확률을 좀 보기 위해 다이아로 한번 두 번 뽑아볼게요. 야, 이런 아침에 좋은 캐릭터 나오지 않나? 가자! 오랜만에 당기세요! 이기나? 아, 이긴다! 우와! 설마나 3만원 괜히 지른 거 아니지? SSR! 와, 다행이다. 후! 왜 다행인 거지? <laughs> 진격의 거인 나온 줄 알았잖아. 신왕 아서? 오, 신캐예요? 한 번 더. 어? 호크랑 같이 있다. 호크. 왠지 느낌이 질 것 같다.
끝내주지.
가자! 아! 이건 망한 거죠? 좋아요. 꽝이죠, 꽝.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, 여러분. 앨런 주인공이 나와야 될 텐데. 과연? 히바의 바램대로? 과연? 와, 나왔어! 히바의 바램대로 앨런이 나왔다고요? 축하한다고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. 야, 그런데 앨런 좋은가? <laughs> 스킬 이름이 죽이겠습니다요? <laughs> 죽이겠습니다.
죽이겠습니다.
뭐야? 한 대 치고 다시 돌아와? 그 다음에 한 마리도 남김없이? 오, 빨라 빨라. 어? 그래, 마지막! 내가 이 손으로 궁극기예요? 오, 뭐야, 거대화! 와, 이러니까 뭐 기술이 변하네? 올려치기. 아, 이런 게 가능하구나. 거대화로 변하니까 기술이 바뀌어. 오, 발차기? 궁극기 혼신의 한방. 야, 궁극기 필살! 발바닥으로 내려 찍는데 이거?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여러분 오랜만에 콜라보를 했다 해가지고요, 일곱개의대죄 오랜만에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, 구독 고마워요. 히바이.